왜 저렇게 피곤해 보이지? 얼굴이 완전 누룽지색인데.
너 여기 어쩐 일이야?
나 이 근처에 볼 일 있어서. 근데 너 왜 이렇게 얼굴이 안 좋아?
몸살기가 좀 있어서.
내가 데려다 줄게.
뭐야 저거? 진짜 친구 맞아?
그 사람 비서일 보고 나서 일 더 많아졌다면서. 아, 그러다 몸 상해.
태윤은 서연의 가방에서 임신수첩을 발견하고 서연에게 누구냐고 물으며 그 사람도 너 임신한 거 알고 있냐고 묻는다. 서연은 묻지 말라면서 말 못한다고 한다.
변호사. 그 새끼지. 강서연, 너 어쩌려고 그래?
나도 몰라, 나도 오늘 알았어.
서연은 이제 생각해 볼 거니까 재촉하지 말라고 소리 지르는데 말도 못하고 힘들겠다. 지켜보는 태윤도 난감하고 화가 나는 것 같네.
친구분이랑 있었네.
구태윤입니다.
두 사람 악수로 인사를 하는데 웬 힘겨루기지. 서연은 너무 반가우냐며 두 손을 떼어놓는다. 도진은 업무상 급하게 나눌 이야기가 있다고 하고 태윤을 가라고 하자 태윤은 아픈 사람한테 찾아와서 무례하다고 나가라고 싸늘하게 말한다. 두 사람 팽팽하고 살벌하네. 서연은 오늘 고맙다고 태윤을 돌려보내는데 태윤이 서연을 친구 이상으로 생각했나 보다.
쟨 뭔데 혼자 사는 여자 집에 막 들어오고 난리야?
도진이 의기양양 기세등등하네. 서연이 급한 서류가 뭐냐고 묻는데 도진은 놔두고 왔다고 한다. 서연은 그런 실수도 하냐고 말한다.
실수 한 번 더 할 것 같아. 실수.